여러분 안녕하세요. 교통의 슈퍼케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갖고 왔거든요. 그 트롤 점프맵 읽어보겠습니다. 환영합니다. 교통의 슈퍼케이스의 트롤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니, 오신 걸. 여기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성공하면 아주 좋은 선물 드립니다. 네, 저 빼고요. 좋은 선물 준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까요? 아, 제가 성공하면, 제가 몇 번 해서 성공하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때 취소한 사람 불법 박제합니다. 자, 시작! 완전 트롤리 같아요. 이 귀찮다? 그럼 이거 쓰세요. 제가 밟고 있던 거. 이걸 떨구나. 아, 진짜. 여기 침대가 리스폰 지역입니다. 아, 진짜. 그럼 이거 해볼까? 아, 안 되네. 아, 진짜 이걸 또 떨구네. 진짜. 이거 떨구는 건 또 트롤이다. 아, 또 떨궜어. 성공하면 구독 10,000명 이상은 누르세요. 죽는 기회는 두 번, 아니, 뭐 이거. 어디야? 아, 이거는 죽을 건데, 원래는 10번 기회인데, 이거는 갑자기 나와졌으니까 미포함하세요. 어차피 이거 리스폰하러 가는 거니까. 버그 걸렸어. 아, 여기로 가도 돼요. 귀찮은 분들은 여기서 해도 됩니다. 여러분이 마인크래프트가 아니고 크래프팅이라면 이거 꼭 만들어 보세요. 아, 그냥 여기서 해야겠다. 맞다, 나는 정성이 약간 가득한 사람이니까 여기서 하겠습니다. 정성을 들여서 해야지. 점프했고 일도 열심히 하고 점프했고 만들고 그래야죠. 점프 연습도 하고. 아, 까비. 지금 모험으로 해놔서 부술 수가 없긴 한데 또 광고가 나왔네. 평화롭게 하다가. 됐다.
됐다. 우와, 아, 이걸 따구나. 아, 진짜. 와, 아. 아, 소리 좀 줄여야겠다. 내 목소리 안 날 수도 있어. 아, 뭐야, 아, 진짜 또 떨궜어, 아. 오, 오케이. 아, 또 떨궈. 아, 진짜. 트롤리 점프가 맞네, 이거. 사실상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대호한테 시켜볼까요? 다음에? 추석 지나고. 사실 이거 추석 연휴 전날이 거긴 한데. 아, 또 떨궜어. 아, 달려야 되네. 걷는 게 아니라. 오케이. 와! <laughs> 아, 진짜 이걸 또 떨궜어. 조금 렉이 걸리면서 쭉쭉 쭉쭉 끊기면서 들어갔다 나왔다 하네요. 아, 그냥 한 번은 여기서 하겠습니다. 우트로. 여기도 이렇습니다. 아, 또 떨궜어. 이거 한 번 더 여기서 하자. 한 번만 하기로 했으니까 그냥 저기서 하자. 오야, 완전 트롤리 점프맵 맞네. 이거 제가 처음으로 만든 트롤리 점프맵이거든요, 오늘.
대호한테 점 인성맵 시킬 기회다. 추석 끝나고 보자. <laughs> 아, 진짜 이거 몇 번 친거야 이거. 성공하면 구독 10,000명 이상 무조건 누르세요. 진심으로 말한 거예요. 광고 나올 것 같으니까 잠깐 내려놓겠습니다. 휴대폰 안 나오네? 일단 기다릴게요. 기달 기달. 할까? 아, 그냥 하자. 나올 것 같은데 광고 나올 것 같아. 와, 이거 진짜 트롤 맵이다 이거. 이 점프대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거. 이거 나중에 구조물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크리에이티브로. 아, 뭐야 이게. 아, 일단 끝내겠습니다.